예.
다니야. 다니는 새끼 난 적 있어요?
예. 야, 야, 이제 아직 얼마, 이제 한 칠 개월 됐어요.
아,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요. <laughs>
남자가 뭐 새끼 나냐고. 남자 새끼 안 낳잖아. 여자친구도 없잖아.
있어요, 많아요. <laughs> 예.
여자친구 많아? 얘 인기 좋아요? 어, 잘생겨가지고 인기 좋은가 본데. 다니야, 다니야, 다니야. 아, 아유, 어디가?
어디가?
다니야, 다니야. 아, 이쁘다. 우리 다니 이쁘다. 다니야, 다니야, 다니야 손, 다니야 손, 손, 다니야 손, 손, 손. 아, 이리 와. 어. 다니야, 다니야, 다니야. 얘 뭐, 뭐, 물 먹고 싶은가 봐. 그거 먹으면 안 돼. 왜 저 물을 먹냐고. 다니 아빠 불러. 아빠 불러. 아빠 불러. 왜 그 물을 먹어? 아빠한테 좋은 물 달라 그래야지.
너 일로 와.
뭐.
일로 와.
안 잡힐라고. <laughs> 아!
왜? 왜, 왜 저물 먹어? 응?
아! 아, 귀족이다, 귀족. 다니는 귀족입니다. 귀족, 귀족 다니. 너무 잘생겼어요.
왜?
목말라요, 다니. 물 주세요, 아빠.
집에 가서 먹어.
<laughs> 응.
집에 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안녕. 다니, 안녕. 안녕. 안녕.
집에 가서.